1cm만 더 길어져도 좋아.
아니, 나 한 3mm만 길어져도 정말 다른, 진심, 진심.
아, 진심, 진심. 나 새끼손가락만 길어져도 돼. 나는 이 공간이 많지.
넌 전체적으로 손이 좀 짧네, 손가락.
가락은 짧은데 이 바닥이 커. 음대생 밸런스 게임! 그럼 이거 밸런스 게임을 내가 작곡가 버전으로 또 준비해왔거든?
음.
둘 중에 어떤 작곡가가 더 좋은지 이거를 얘기해주면 돼.
음.
바흐 vs 하이든. 자, 바흐, 하이든. 하나, 둘, 셋. 오!
오!
이것도 갈렸어. 자, 하이든 좋아하는 이유.
어. 나 그냥 하이든 소나타 좋아해. 어, 그래서.
어떤 거 제일 좋아해? 어떤 거?
나 그, 이마에 나온 미술 신 그거.
딴딴 딴딴
그거 너무 좋아.
나도 하이든이 그나마 좀 더 어, 둘 중에 따지자면.
그나마?
응.
이유는?
나도 하이든 소나타가 좀 좋은 것 같아.
아, 난 바흐 좋아. 내가 아까 말했듯이 나는 규칙적인 거. 체계적이고 규칙적이고 그 딱 눈에 보이는 것들. 난 그런 게 좋기 때문에. 난 그래서 개인적으로 1학년 때나 2학년 때 바흐 칠 때 너무 재밌었어. 딱 그 틀 안에 갇혀있는 게 누구는 싫을 수 있지만 나는 너무 좋아. 그래서 난 바흐. 모차르트, 베토벤.
아,
아,
이거 생각할 시간 필요하지.
이건 너무 어려운데?
뭐 치는 거는 듣는 거 다 포함이야. 하나, 둘, 셋.
잠깐만, 이게 뭔데?
모차르트.
아,
다 모차르트다.
나
어? 다 모차르트네, 근데?
음.
베토벤 소나타 너무 입시 때 많이 들어갖고 <laughs> 힘들어.
입시 이슈?
힘들어.
곡은 좋은데 그거를 내가 치는데 소화가 안 되고.
소화를 못하겠어. 아, 이게 약간 내 밑바닥을 보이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.
아니, 모차르트도 되게 어렵거든?
어, 어려워.
근데 내가 모차르트 좋은 이유가 약간 그 아이의 감성.
어려운데,
음.
순수함?
약간 그 음악에 때 안 타는 게 너무 좋고.
어.
그 내가 아까도 말했듯이 일단 체계적인 게 좋다 그랬잖아. 규칙적인 거, 체계적인 거. 베토벤보다는 모차르트가 좀 더 규칙적이고 하니까.
나는 모차르트가 나한테 잘 맞고 점수가 잘 나왔어.
<laughs> 현실적이야.
<laughs> 완전 현실적.
현실적이야. <laughs> 점수가 잘 나와서. 중요하긴 해. 쇼팽, 리스트.
아,
아,
진짜 어렵다. 이거 진짜 어렵다. 하나, 둘, 셋. 이건 달렸다.
아니, 나는, 어, 내가 더 많이 친 거는 쇼팽을 더 많이 치긴 했는데, 내 개인적인 취향은 사실 리스트죠.
음.
나는 좀 뒤로 갈수록 좋아지는 것 같아.
음,
나도 사실 리스트가 좀 더 내 취향이긴 한데, 이것도 좀 현실적인데 내가 쳤을 때 좀 더 나한테 잘 맞는 게 쇼팽인 것 같아서 쇼팽의 선택.
음. 나는 사실 둘 다 막 엄청나게 좋다까지는 아닌데, 사실 귀에 좀 더 많이 좀 익은 게 쇼팽이기도 하고, 내가 쇼팽 스케르초를 너무 좋아해서, 내가 또 3번을 실기로 쳤는데, 그게 너무 감성이 딱 맞았어.
어, 나도. 음.
슈만, 브람스.
아,
자, 하나, 둘, 셋.
오!
이거 나 슈만이다.
오! 오!
<laughs> 이것도 모차르트에 이어. 그러면 슈만 고른 이유는?
그 약간 슈만 그 오락가락하는 그 느낌이 좀 좋은 것 같아. 약간 종잡을 수가 없잖아. 되게. 약간 그런 분위기가 난 너무 좋은 것 같아. 근데 내가 그걸 살리긴 어렵지.
아, 그치, 그치.
어.
나도 슈만 곡이 대부분 좋고 내가 슈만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크라이슬리아나.
나도 좋아해.
그걸 진짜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슈만을 선택.
슈만 좋지.
아, 나는 진짜 현실적으로 브람스를 못 칠 것 같아. 현실적으로.
아, 나도.
안다, 일단.
<laughs>
닿지를 않아. 그 슈만의 정신세계가 난 좀 마음에 들어.
나도.
그리고 연극 같은 느낌?
되게 오락가락하는 그 느낌 있잖아.
어. 아, 또 그게 좋은 것 같아. 드뷔시, 라벨.
아, 이건 좀 어렵다.
하나, 둘, 셋. 이것도 갈렸다. 자, 라벨을 선택한 이유는?
좋아하는 곡이 있고, 나는 그냥 좀 더 그쪽에 끌려. 그냥 이거는 딱히 이유가 생각나는 건 아닌데,
라벨 최애곡.
쿠프랭 엠더.
음. 아, 너가 드뷔시 고른 이유는?
굳이 둘 중에 따지자면 그냥 드뷔시?
포레는 안 치긴 했네.
내가 그 말 하려고 그랬어. 나 사실 포레야.
어, 나도 포레.
아, 난 드뷔시 라벨 따지면 드뷔시긴 한데 내가 포레 음색을 너무너무 좋아해.
어.
굴곡진 게 없는 느낌. 그 화성 쓰는 것도 마음에 들고 난 포레 성악곡 되게 좋아하거든. 각지지 않은 듯한 느낌인데 그 안에서 되게 막 자기들끼리 자유분방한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야. 근데 되게 차갑지도 않아.
음.
되게 음색이 되게 따뜻한 편이야. 그렇다고 막 귀에 거슬릴 정도로 막 뜨겁지도 않고.
어,
난 포레 그 시실리안 너무 좋아해.
아, 좋지.
난 개인적으로 첼로 하는 것도 좋은데, 첼로로 같이 하는 것도 좋은데, 피아노 솔로도 괜찮고, 난 플룻이랑 했을 때 괜찮았어.
음.
나 같이 예전에 플룻 친구랑 같이 맞춰본 적 있는데, 오, 너무 괜찮았어. 추천합니다. 마지막. 라흐마니노프 vs 스크랴빈.
난 이건 확정.
이거 나도 확정이야.
확정, 확정.
하나, 둘, 셋. 이거는 너무 취향에 딱 맞는, 일단은
아, 나만 또 달라. 어. 나는 일단 스크랴빈 너무 좋아하고, 자기가 신이라고 믿었던 거. 신비화학 만들고, 그리고 이제 물비 걸어가는 실험하다가, 약간 스크랴빈이 나랑 되게 잘 맞는 것 같아. 그리고 스크랴빈 기일이 나랑 내 생일하고 똑같더라고. <laughs> 어,
완전 TMI.
이의 반박 의견으로.
어.
나는 어렸을 때부터 라흐마니노프가 너무 좋았어. 솔직히 말하면 라흐마니노프가 다른 피아노 작곡가들에 비해서 감성적인 편이라고 말 못해. 솔직히 이건 인정하자. 근데 그 사람만의 감성은 또 있어. 개인적으로 나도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콘체르토 좋아하고 라흐마니노프 에튀드 시리즈 나는 너무 좋아하고 라흐마니노프가 어렸을 때 쓴 그런 곡들도 내가 다 들어봤는데 괜찮더라고. 너무 내 감성에 딱 맞아.
이건 정말 정말 취향 차이가 극명하게 갈려.
취향 차이가 너무 크네.
나는 스크리아빈이 너무 좋고
난 라가 너무 좋고. 그래서 우리가 실기 때 스크리아빈 에튀드 쳤었고,
스크리아빈 에튜드, 스크리아빈 소나타 쳤지.
나는 라흐마니노프 에튀드 치고, 난 지금 조련연주회로 라흐마니노프 치고 있고.
나도 라흐 에튀드 쳤었고, 실기로.
<laughs> 나 그때 너무 행복했었어. 난 라흐 에튀드 쳤을 때 너무 행복했어.
아 그냥 그 곡을 그냥 친다는 것 자체가 그냥 그 악보 자체가 너무 좋았어.
너무 흥분되잖아.
그 악보가 너무
약간 너무.
거기까지.
나 그래서 그 악보 집에 고이 모셔놓고 정말
나 악보에 그렇게 필기 열심히 한 거 라흐가 처음이었어. 진짜.
근데 나도 둘 중에 라흐곡이 좀 더 내 취향인 것 같아.
자, 저희가 준비한 밸런스 게임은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. 안녕!